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 15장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찬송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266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15장 말씀 듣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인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몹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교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범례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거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경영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15장 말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우리 솔로몬, 지혜의 왕 솔로몬이 우리에게 무엇이 지혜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죄로 말미암아 어리석어져서 지혜롭지 못하지. 인간으로서의 지혜는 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지혜죠. 그리고 또 나를 사랑하는 나의 그리고 인생을 살아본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옳은 것을 몰라서 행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옳은 것을 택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택해서 행하는 것이 지혜죠. 우리가 알아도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면, 그와 반대로 하면 그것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옛 어른들은 경험에 의해서 부뚜막에 있는 소금도 넣어야 짜다 그랬고 <clears throat> 구슬이 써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 그랬습니다. 옆에 있어도 그것을 갖다 사용해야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고, 또 좋은 것이 있어도 그것을 잘 활용해야 빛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몰라서 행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삐뚤어져서, 죄로 인하여 마음이 삐뚤어져서 지혜를 외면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혜로운 삶을 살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을 떠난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려면 하나님 앞에 그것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새벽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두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고자 또 우리가 결심하는 것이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움을 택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여 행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그리하여 생명 넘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지으셨고 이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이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그 지혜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길을 지혜로운 길로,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함으로 윤택한 삶이 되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구원하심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